아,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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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 깜짝이야.
깜짝 놀랬지? <laughs>
아이고 깜짝 놀랐어요.
이런 이런, 여기서 야귀를 보게 될 줄이야.
우효 이 새끼, 이놈! 오빠를 봤으면 임마!
오호, 유가 방랑자구나.
아, 이년 봐라.
얘기 많이 들었어.
<laughs> 아 진짜 이 고양이 입 이거 이거 아주 그냥 조물딱조물딱 해주고 싶네 그냥 아주.
아, 이분은 금주성의 유호라는 분이에요. 진피 선생처럼 골동품 분야의 전문가시죠.
씨발 어떻게 사람 이름이 유효?
하지만 결국 직정의 골동품이거나 출처가 어디인지 알 수 없는 물건만 있었고 승소상과 관련된 단서는 찾아볼 수도 없었지.
어머? 어머 어머 이, 이 구도 뭐야? 위로 이렇게 올려보는 이렇게 올려보는데 약간 이 메스가키 메스가키 같은 하, 이런 구도 못 참아버려요.
내 생각엔 귀여왕씨의 골동품이 아닐까 싶어.
와 씨발 표정 못 참겠네 진짜. <laughs> 나 진짜 <laughs> 내가 로리가 아닌데 유효는 꼴리네요.
멤버들은 모두 철수했어요. 그런데 며칠 전 그분들이 야귀 측에 기여 항시에서 환경 모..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희가 그분들을
아이 씨발 저 표정 뭐냐고! 씨발 쿠로는 당장 유효를 내놔라! 이 개새끼들아!
하지. 나랑 그 유명한 방랑자.
야 이 새끼야! 스기는 뭘 사 이 새끼야. 적당히 해라. 거긴 아니야. 어디 그렇게 더러운 씨발 그런 표현을. 거기는 진짜 그건 범죄고 임마. 딱 이런 귀여운 거 귀여운 거 말랑 보들보들을 어? 참지 못하는 그런 거에서 멈춰야지 새끼가. 신사답지 못하게 이 새끼가. 그건 더 이상 신사가 신사가 아니야. 범죄자지. 그게 왜 서 이 새끼야. 씨. 입꼬리만 실룩실룩 그게 신사인 거고 왜 그 아래 아래가 반응해 씨. 어 이런 귀여운 말랑 뽕짝 어?
먼저 가서 검은해안의 흑화집사와 얘기해보죠.
배방구마렵게 생긴 애한테 어디 그 아랫도리를 그 흉, 흉악한 물건을 그냥 다 잘라발란 게 그냥 이, 갖고 와 이 새끼야. 갖고 와. 갖고 와 이 새끼야. 이 새끼가 씨, 자꾸 돌려버려 그냥.
어? 파라미터 값에 문제가 없어야 정상인데.
아니
음, 어떻게 된 거지?
아니 이게 이게 이단계 엔피씨라고? 아니 씨발 여기 아니 엉덩이 조금 이게 아니 아니 이게 엔피씨? 맛있네? <laughs> 맛있네?
네, 무슨 일이시죠?
아니 이게 이단계 엔피씨라고?
어, 괜찮으시면 가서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 근데 진짜 몸매가 아니 이렇게 엉덩이 꼴을 왜, 왜 이렇게 꼴리게 만들어놨어? 아니 엔피씨잖아요. 왜 이렇게 공을 들여놓은 건데?
<laughs> 아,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아니 그냥 얼굴만 봐도 재밌네. <laughs> 원래, 어 이거 원래? 원래? 표정 보소?
아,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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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 깜짝이야.
깜짝 놀랬지?
아이고 깜짝 놀랐어요. 아기, 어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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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대가리야 돌대가리. 아, 아. <laughs> 잠깐만, 정보 볼 수 있나요?
깜짝 놀랬지?
홀리 쉣. 씨발 귀여운 개새끼야. 당장 유호를 풀어줘. 당장 유호를 풀어줘. <laughs> 이 씨발놈아. 어? 애니메이션? 어? 나비?
고맙습니다.
으, 아, 저기 봐!
오 뭐야 오 뭐야 뭐야. 누 누나. 뛰었다. 뛰었다. 와, 어, 씨.
집에 온 걸 환영해요.
아니 잠깐만, 진짜 몸매가.